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유럽 소재 제약사로부터 총 일조 이천이백삼십억 원 규모의 의약품 위탁 생산 씨엠오 계약 세 건을 체결했다고 이십이일 공시했습니다. 고객사와 제품명은 비공개이며 계약 기간은 이천삼십 년 말까지입니다. 시장에서는 이번 계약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인수한 GSK 미국 메릴랜드주 락빌 공장에서 승계된 항체의약품 씨엠오 물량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번 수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올해 누적 수주 금액은 총 육조 팔천백구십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는 지난해 수주 금액인 오조 사천삼십오억 원보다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인천 송도 공장의 생산 설비를 천 리터 증설했고, 여기에 더해 미국 내 육만 리터 규모의 GSK 항체 의약품 공장을 인수하면서 생산 능력을 크게 확대했습니다. 이에 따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전체 생산 능력은 총 팔십사만 오천 리터로 세계 최대 수준을 확보하게 됐습니다. 한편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날 지에스케이와 미국 메릴랜드주 락빌에 위치한 휴먼지놈 사이언스 바이오 의약품 생산시설 인수 계약도 체결했습니다. 이를 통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미국 내 첫 생산 거점을 공식적으로 확보하게 됐습니다. 이번 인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미국 자회사인 삼성바이오로직스 아메리카가 주체로 진행하며 인수 금액은 이억 팔천만 달러로 약 사천백사십칠억 원 규모입니다. 자산 인수 절차는 계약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내 완료될 예정입니다. 이번 대형 수주와 미국 생산 거점 확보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CDMO 시장에서 입지를 한층 더 강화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